잘생긴트롯 3라운드 미션은 듀엣 순위 결정전입니다.
아, 듀엣 순위 결정전. 8분이 그 상대 파트너가 누군지 지금 모르는 상태인 거죠?
네, 전혀 모르고 있어요.
전혀 모르는 거죠 지금?
전혀 정보가 없죠 지금.
네.
야, 재밌겠는데요. 네.
궁금합니다 저도.
자, 그러면 찬원 씨, 제가 한번 저 8분을 제가 직접 한번 보고, 네.
아, 무대로
너무 궁금해.
확인을 할 수 있는 겁니까?
제가 먼저 한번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네, 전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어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칙을, 너 왜 연락도 없이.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야, 잠깐만.
온다, 온다, 올라갔다.
잠깐만.
왜요, 왜요? 무슨 일이 있습니까?
야, 여러분.
네네.
이게 지금 시즌 하나로 끝낼 게 아니에요. 시즌 하나로 끝낼 게 아니에요.
와, 진짜 기대돼.
자, 잘생긴트롯 3라운드를 화려하게 장식할 초특급 듀엣 파트너분들을 소개합니다.
와. 누구세요? 오? 어? 어?
자, 독보적인 감성 보컬리스트입니다. 조현아,
조현아 씨.
와.
야, 반칙이다 이거.
누구야, 배신자.
명품 보이스 손태진,
손태진 씨예요.
트롯의 여왕 양지은,
양지은 씨.
미스트롯3 최연소 우승자 정서주,
아이고.
와.
큐티 섹시 원조요정 아유미,
우와.
와, 뭐야.
들어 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엉덩이가 작고 예쁜 나 같은 여자.
핫한 피지컬 무대 위의 짐승남 차현승,
입을 맞추고 미친 듯 허리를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우리 미친 듯이 사랑하고 미친.
자, 그리고 청주의 자랑
저 아버님, 아버님.
트롯 가수 인치환. 이야,
대박이다. 섭외력이 장난이 아닌데 진짜? 와. 아니, 잘생긴트롯 무대가 맞아요 지금?
아니 근데 한 분은 확실하게 알겠네요. 인치환 선배님께서 다른 분이랑 하는 것도 좀 웃기지 않아요?
제가 꿈에 그리던 무대잖아요.
네.
예, 꿈에 그리던 무대인데 그 잘생긴 트롯이라는 큰 무대에서 <laughs> 이렇게 아들과 함께 이렇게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영광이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야.
자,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분이 방송에서 트롯 부르는 모습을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니, 조현아 씨. 아니, 조현아 씨.
예, 안녕하세요.
네.
조현아입니다.
아, 조현아 씨가 트로트를?
그분을 위해서 제가 단 한 번도 불러본 적 없는 트롯을 데뷔 17년, 8년 만에 트롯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네. 와, 너무 기대되는데요. 네.
일단 힌트를 드리자면 저와 키 차이가 30cm가 나는
네.
30cm.
30cm?
대략 지금 키로 봤을 때는 현우 씨, 김동호 씨, 뭐 김준호 씨, 이태리 씨 요 정도로 지금 추려지거든요.
네. 네네네.
그 중에 있습니까?
저의 듀엣 상대는 바로 김동호 씨입니다.
오,
아, 김동호 씨.
와, 저 형 작정했네.
윤조 때문에 네, 봤죠.
저희 와이프가 이제 경연 프로그램에서 참가자와 그리고 멘토로 이렇게 만났어요.
맞아요.
센 사람 누가 있을까 하다가 사실 제일 먼저 떠오른 사람이 현아였어요. 진짜 한 방에 그냥 흔쾌히 해줘가지고 사실 진짜 은혜를 입었죠.
네,
야, 대박 남매 주인공이 조현아 씨였구나. 이분들을 모신 분들은 반칙 아닙니까?
어떤 분들요?
손태진, 양지은, 정서주. 자, 이분들은요 트롯 오디션 우승자 출신이에요.
맞아요.
네.
사랑하는 아버지 바람이 되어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야, 근데 어떤 인연이 있을지 저는 도저히 짐작이 안 가는데 먼저 우리 손태진 씨가 좀 힌트를 주실까요?
네, 저는 이분을 골프 모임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골프 모임이요?
자, 가만히 있어. 제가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멤버가 압축됩니다. 최대철 씨 골프 잘 칩니다. 그리고 김준호 씨 잘 칩니다.
근데 그러기에는 저기 견장이 준호 씨랑 약간
그런가요?
금은
눈썰미.
사실 이 정도로 화려하게 입고 이렇게 맞출 줄 몰랐습니다. 네, 저희 파트너는 김준호 씨입니다.
아, 김준호 씨.
그리고 금빛 프린스는 김준호, 손태진 씨였습니다.
제 파트너는 저하고 공통점이 굉장히 많은 good 파트너예요.
승현아.
아, 제 good 파트너는 지승현 씨입니다.
아, 지승현 씨.
네.
감사합니다. 제가 바로 양지은 씨의 파트너입니다. 네. 절대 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표현한 지지 않아 네, 팀입니다.
네, 저는 좀 들으면 바로 알 수 있는 그런 힌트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맙소사! 맙소사!
알겠다.
페리야! 페리야!
야, 서주야. 그거를 지금 바로 해버려. 맞습니다. 네, 서주 씨. 네.
너무 귀여워.
맙소사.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추성훈, 최대철, 현우 씨만 팀원이 공개가 안 됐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서 제일 잘생긴
아무래도 저는 1등이죠.
현우 형을 지원해주러 <laughs> 나왔습니다.
현우 씨였군요.
아니, 저분이 저랑 지금 드라마를 같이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일 잘생긴 사람은 현우 씨를 꼽네요.
네.
오, 드라마 같이.
아, 맞지, 맞다.
아, 지금 차현성 씨가 지승현 씨랑 같이 드라마 촬영 중이시군요.
네, 이번에 들어가는 작품이 이제 선배님이랑 같이 들어가게 됐습니다.
촬영이 순탄치는 않겠다.
자, 아유미 씨 상대는 저희가 생각하는 그분일 것 같습니다. 그죠? 그죠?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아니에요?
아닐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반짝반짝 보석 같은 분이시고요.
추성훈.
그리고 발음이 좀 안 좋아요.
추성훈.
아, 그리고 에, 맞습니다.
왜 7분이에요?
그러니까요, 한 분이 없어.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여기 계신 7분의 이렇게 면면을 보느라고 제가 지금 당연히 8분일 줄 알았는데.
네.
어? 대철이. 그러니까.
8명이지 않습니까?
어?
아, 뭐야? 아, 진짜로?
아, 설마.
진짜로?
최대철 씨 진짜요?
제가 이제 보면은 팀 이름이 대철 대의 장민호의 장이에요.
아.
진짜.
진짜요?
자, 대철 씨의 파트너는 저 장민호가 아니고
아니야?
뭐야?
특별히 초대한 바로 이분, 여러분 너무 반가워하실
이보다 더 특별하신 분이
도대체 누구시길래?
뭐야?
어? 와!
장혁 씨!
아, 말도 안 돼! 진짜야?
최대철 씨와 듀엣 무대를 펼칠 분은 바로 장혁 씨입니다.
좋았어! 이거야!
아니 뭐야? 야, 기다리고 있었다.
아, 이제 태평양을 건너서 이제 도착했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형 전화 안 받더니 왜?
장혁 씨?
네네네.
예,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본인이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대철 씨한테 연락이 왔어요. 형이랑 같이 한번 했으면 좋겠다. 형이 없으면 이 잘생긴 트롯의 정서는 없어진다. 그래서 저 친구 마음이 너무 이뻐서 그래, 어차피 난 부담이 없으니까.
예.
<laughs> 아, 그래도 어쨌든 대철이가 불러준 만큼 또 최대한 열심히 정서를 같이 노력한 만큼 한번 뿜어보겠습니다.
네네.
대박.
본격적으로 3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기대된다 진짜.